최근 방영된 TV조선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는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MC 김성주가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연주 스타일을 따라하려 했다는 발언이 나오면서 논란이 일었다. 이는 단순한 흉내를 넘어 예술적 정체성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촉발했다. 연예계에서는 모방이 흔한 현상이지만 미스터트롯3 참가자들이 김호중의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모방하려는 모습은 심사위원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켰다. 프로그램을 통해 명성을 쌓은 김호중은 이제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닮고 싶어하는 기준점이 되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제기된다. 성공이란 단순한 모방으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아니면 자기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탄생하는가? 프로그램의 심사위원들은 후보들이 지나치게 김호중을 따라하려는 경향을 보이면서 자신의 개성을 잃고 있다고 지적했다. 한 심사위원은 아무리 흉내를 내도 김호중이 될 수 없다 고 단언했다. 이 발언은 단순한 평가를 넘어 예술에서 개인 정체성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였다. 김호중의 성공은 그의 독창적인 목소리와 연주 스타일, 그리고 그가 전하는 감정의 진정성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상징이 된 셈이다. 반면 무작정 모방하는 행위는 개성을 흐릴 뿐만 아니라 예술적 창의성을 제한하고 음악의 신선함을 떨어뜨릴 수 있다. 참가자들이 또 다른 김호중이 되려 하는 순간 그들은 자기 발전의 기회를 놓치고 관객들은 음악에서 새로운 감동을 찾기 어려워진다. 이 사건은 대중들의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이들은 김호중이 TV조선에서 특별한 존재라고 인식하고 있다. 대중은 독창적인 아티스트를 지지하는 경향이 강하며 이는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 현대사회에서 개인의 이미지와 브랜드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만큼 자신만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에 대해 미스터트롯3 심사위원들과 업계 전문가들은 참가자들에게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찾으라고 조언했다. 단순히 성공한 아티스트의 스타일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느끼고 표현하는 음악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과정이 트로트 음악계의 다양성을 확대하고 더 많은 개성 있는 아티스트를 배출하는 기반이 된다. 역사를 돌아보면 진정으로 성공한 예술가들은 독창적인 색깔을 구축한 이들이었다. 그들은 자신의 개성을 과감히 드러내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갔다. 미스터트롯 3에서 벌어진 이 논쟁은 단순히 음악적인 이슈가 아니라 예술 전반에서 개인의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우는 중요한 교훈이 되고 있다. 모방은 즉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장기적인 경력을 쌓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야 한다. 김호중이 하나의 기준이 될 수는 있지만 음악 산업에서 살아남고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결국 자신만의 개성을 만들어가야 한다.
젊은 예술가들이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고 발전시킬 때 트로트 음악은 더욱 풍성해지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게 될 것이다. 더 나아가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할도 재검토되어야 한다. 단순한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음악적 개성을 발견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현재의 경쟁 구도에서는 특정 아티스트의 스타일을 따라하는 것이 일종의 전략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참가자들에게 득이 되지 않을 수 있으며 음악적 다양성을 저해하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음악 산업 전반에서도 이 문제를 고민해야 한다. 대중이 소비하는 음악이 단조롭게 흘러가는 것은 결국 산업 자체의 발전을 막을 수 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된 신인 가수들이 단순히 기존 아티스트를 모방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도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제작진과 음악 관계자들은 참가자들에게 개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조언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 김호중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는 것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흉내가 아닌 오랜 노력과 독창적인 음악적 색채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다. 후배 가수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김호중이 걸어온 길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결국 음악계에서 진정으로 살아남는 것은 자신만의 목소리를 가진 아티스트들이다. 이와 같은 논쟁이 지속되는 가운데 미스터트롯 3를 비롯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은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성공 공식이 아닌 음악적 정체성과 창의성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오디션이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참가자들의 개성과 역량을 발전시키는 플랫폼이 된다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이다.